고혈압으로 치료받고 있는 중년의 남성의 한 사십 퍼센트는 erectile dysfunction을 동반하고 있다. 사십 퍼센트 정도가. 그리고 고혈압이 없는 남성과 고혈압이 있는 남성을 비교했을 때는 그런 erectile dysfunction의 한 발생률이 한, 그러니까 그 유병률이 한 두 배 정도 이상 된다라고 보고되고 있어서 우리가 이게 고혈압 환자한테서의 이런 성기능 장애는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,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sexual, sexual activity를 평가했을 때 이 beta blocker가 사실은 이런 sexual dysfunction 굉장히 중요한 어, 원인이 될 수 있는데, carvedilol과 비교했을 때 어, 이러한 valsartan 같은 경우에는 sexual activity가 훨씬 더 높게 측정되고 있어서 이러한, 어, 이러한 sexual dysfunction, erectile dysfunction이 있는 환자한테서 어, valsartan이 또 하나의 중요한 옵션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.